코로나십구의 여파로 각종 가을 축제가 취소되고 있는 가운데 의왕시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경기 정원문화박람회도 내년 상반기로 연기됐습니다. 대신 정원 작품들이 의왕시 레솔레파크에서 전시되고 있는데요. 현장에 이재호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활짝 핀 가을꽃 사이로 낡은 철길이 나 있고 대합실 모양의 휴식 공간이 아름다운 조화를 이룹니다. 간이역을 연상시키는 이 정원은 제팔 회 경기 정원문화박람회 공모전에서 우수작으로 선정됐습니다. 나만의 캠핑장과 동화 속 풍경도 정원으로 꾸며졌습니다. 지난 주말부터 의왕시 레솔레파크는 서로 다른 테마의 열네 개 정원과 왕송호수의 가을 풍경이 어우러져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꽃도 지금 굉장히 많이 이렇게 가꾸어 놓고 또 단풍도 굉장히 많이 들고 오시면 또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그 어떤 그 조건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만 갇혀 있다가 이렇게 막 하늘도 높고 막 나오니까 마음이 너무 풍요로워진 것 같아요.
당초 해당 정원들은 시월 십육일부터 의왕시 레솔레파크에서 열릴 제팔 회 경기 정원문화 박람회에서 선보일 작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행사가 연기됐고 의왕시는 박람회를 기다려온 시민들을 위해 작품만 공개하고 있는 겁니다. 제팔 회 경기 정원문화 박람회는 내년 상반기에 개최할 예정입니다.
공모작품으로 선정된 문화정원 육 개소, 생활정원 팔 개소와 꽃조형물, 화단 등은 계획대로 완료하여 공원을 찾는 시민들에게 개방 중에 있습니다.
가을을 맞은 의왕시 레솔레파크엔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정원 작품 외에도 왕송호수 레일바이크, 조류 생태과학관 등을 둘러보는 코스로 나들이 계획을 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비티비 news 이재호입니다.